오, 뭐야? 오, 아니 인트로가 있네? <laughs> 이거 뭔데 인트로까지 있지? 윌리엄 니럴드. 뭐 영화야? 뭐지?
Altitude 800 meters.
뭐야?
We got 45 seconds to target.
뭐야 이거? 되게 본격적인데? <laughs> 이거 내가 설명 본 거랑 영 반대인데? 뭐지?
Eyes up, check your equipment.
장비를 확인해라.
We're approaching Sweden, or whatever's left of it.
랜드폴 아카이브스. 오, 느낌이 배틀필드 같다. <laughs> 준비됐나?
Are you ready?
오. 야, 뭐야? 멘트 쳐야 되는데 시작해버려서 할 말을 잃었어요. 언제 쳐야 될까? <laughs> 오! 쓸데없이 폰 잡으면서 나오네. <laughs> 어이없네. 어우, 추워. 안 그래도 날씨 추운데, 어휴. 어이, 추워. 근데 그래픽 되게 좋다. 자, 일단 갑자기 튀어나왔는데 멘트 해볼까요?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랜드폴 아카이브라는 해외 3D 게임이고요. 개발자가 만들다가만 게임들을 모아서 한꺼번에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든 게임이라고 합니다. 무려 게임 하나를 사면 20개 가까이 되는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초특급 게임인데요. 근데 무려 무료로 배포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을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바로 시작해버려서 좀 멘트를 급하게 해봤습니다. 오, 뭘까요? 약간 임무하려고 이런 곳에 온 건가? 그 지방에? 이게 뭐지? 갑자기 웬 버튼이? 아, 설마 여기 들어가서 게임하는 건가? 아닌가? 아, 뭐야? 이게 뭐야? 우주선인 줄 알았더니 이게 뭐지? 내려가는 거다. 아, 이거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 도입부인데 완전. <laughs> 괜히 들어갔다가 <laughs> 나쁠리 당하는 그 클리셰인데. 그쵸. 만들다가 망고치고 퀄리티가 좀 좋다, 그죠. 그래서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모아서 낸 건가? 이거 확실히 좀 폐기했으면 아까웠을 것 같긴 해요. 되게 잘 만들었는데. 여기 뭐지?
와, 쓸데없이 넓다. <laughs> 뭐 하는 곳이지? 야, 앞쪽에 들어가는 거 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나는 여기 왜 온 걸까? 어어, 뭐야? 아, 문이 열리는구나. 오. 쓸데없이 보안이 철저하다. <laughs> 뭐길래? 이 안에 진짜 외계 생명체 들어있는 거 아니야? 뭐지? 저 갑니다. 들어가요. 또 내려가? 뭔데 이게? 이걸 만들다가 말았다는 건가, 맵을? 어, 앞쪽에 뭐가 있다. 아, 설마 이제 이걸 누르면 시작하는 건가? <laughs> 잠깐만, 이 컴퓨터 뭔가 느낌이 오는데? 약간 개발자의 그 게임 아이디어 폐기본인가 보다. 저 길에 안전바나 좀 깔아두지. 이게 다 게임인가 본데? 이거 하울의 움직이는 그거잖아. 아, 이거를 여기 넣어가지고 하나 보다. 아, 맞네, 맞네. 이거 하나씩 해볼까요? 내가 평가도 할 수 있나봐. 뭐 결국에는 웅장하게 오더니 게임하려고 온 거잖아. <laughs> 되게 중요한 임무라도 하는 줄 알았네. 이거 어떻게 하지? 게임이 멈췄는데? 됐다. 오, 이게 뭐야? 원시부족 시뮬레이터인가요? 이거 뭐지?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아, 저도 방송할 때마다 저런 데 지나오는 거라고요? 오, 뭐야. 저희 집은 훨씬 작습니다. 화면이 근데 안 나오네? 여러분들 화면, 뭐야. 뭐 나가졌네? 아, 게임이 지금, 잠깐만요. 새로 떴구나. 잠시만요. 이거 귀찮네, 되게. 여기 보이죠? 게임이 새로 지금 하나 켜졌어요. 나 근데 어디 갔지? 이게 난가? 이거 뭔 게임이야? 이거를 개발자가 <laughs> 만들다가 말았다는 것 같은데? 드래그를 할 수 있거든요? 설마 이거까지 만들고 말았나? <laughs> 맵이랑 동물까지 만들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만 것 같은데, 앞만 봐도? 주인공을 여기 가둬놨잖아요. <laughs> 이거 뭔가 그런 건가? 맞나 본데? 아, 아니야. 크래프팅 있는데? 크래프팅? 만들 수가 있나봐. 어떻게 만들지?
오른쪽 마우스로 움직인다고? 이 crafting 메뉴가 있는 거 보니까 뭐가 있는 거 같긴 한데. 드래그해서 내가 가져와야 되나? 아니 뭐 이거 방법도 안 나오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모임 이거 별로다. <laughs> 이거 별로야. 이 게임은 별로야. 이거 평가해봐. 이거 평가 어떻게 하지? 아, 이렇게 1점이요. <laughs> 개발자 만들다만 게임 내 맘대로 평가하기. 이거는 뭐지? 이게 배틀필드인가? <laughs> 이거 뭐야? 이러면 또 게임 하나가 새로 켜지겠죠? 화면 바꾸는 게 너무 귀찮다. 다 좋은데. 진짜 여러 가지 게임을 여기 다 넣어놨나봐. <clears throat> 어, 뭐야? 펀치, 킥, 나이프. 잠깐만요. 나 잘못 눌렀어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이거 그냥 따라잡아야 되나, 이거? 때려가지고 잡는 건가? 잡았다. 뭐야, 이게? 아, 마우스가 자꾸 화면 밖으로 나가, 이거. 아니, 왜 자꾸 오시는 거죠? 이거 그냥 이렇게 오는 애들 잡는 건가 본데? 제목이 사이킥 파이터였어요? 사이킥은 어디 있는 거지? 그냥 파이트인데, 이거? 뭐야? <laughs> 뭔가 근데 느낌이 다 있다. 진짜 만들다가 만 게임 느낌 나요, 그죠? 근데 너무 만들다가 말았는데 이건 그래도 방법은 알겠으니까 한 2점. 이거 버려. 이거 뭐야? Airship? 비행선 타는 건가? 넣어볼까요? 근데 게임 되게 많다. <laughs> 뭔가 많이 만들고 싶었나봐. 근데 결국에는 이 게임을 하는 주인공을 조종하는 게임도 만들다가 만 거잖아, 그죠? 이거는 되게 오래 걸린다. 2018년이라고 돼 있네? 옛날에 만들었나봐요. 이거 왜 안 켜져? 아, 이미 켜졌구나. <laughs> 이미 켜졌었네.
자, 이거는 뭘까요? 에어십이라고 돼 있었거든요. 아, 근데 느낌이 약간 그거 같다. 그 게임 판매점에서 안 팔려가지고 이렇게 모아놓은 게임들 싸게 할인해서 내가 다 사온 것 같아. 그래가지고 하나씩 도전 깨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뭐야? 1에서 9. 아, 이걸 내가 짓는 건가 본데? 비행선을? 오, 이게 뭐야? 놔두면 이렇게 떠오르는구나. 아, 이거 약간 그 옛날에 비싸진가 그 생각이 나는데요? 아니, 근데 자꾸 마우스가 나가. 이거 너무 짜증나. <laughs> 마우스가 자꾸 나가요. 어머나. 이거 근데 뭔가 불편해. 이게 뭐지? 대나무 헬리콥터 만드는 게 더 편하겠는데? 근데 뭔가 되고 있긴 하다. <laughs> 뭔가 되고 있긴 해. 이거는 뭐 하는 거지? 근데 이 비행선을 만들려면 이 지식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 부품에 관한 지식이? 아, 이거 마우스가 나가가지고 뭐 하지를 못하겠다, 이거. <laughs> 아, 이거 의자인가? 여기 내가 타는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어떻게, 탔어요. <laughs> 비행선이라는데 뭐 비행은 모르겠고 그냥 공중부양 물체 같아. 이게 단가? 그래요. 이건 그래도 뭐, 대충은 느낌은 알 것 같습니다. 한 2점. <laughs> 던져버려. 하긴 날아다니면 다 비행기죠. 아, 이게 그거구나. 던져버려. 던져버리고. 카운트 앤 스테이크스. 이거 약간 잠입 게임 같은데? 아니, 근데 마우스가 나가가지고 너무 짜증나. 다 좋은데. 이거 말고 재밌어 보이는 거 위주로 할까요? 너무 많은데? 개발자가 되게 많이 만들었어. 이거 뭐야? 이거 공포게임 같은데? 이거 하자. <laughs> 이거 재밌을 것 같다. 이러다가 괴담 실행되는 거 아니야? 게임 판매숍에서 가져온 게임 사실은 귀신이 씌인 게임이었다. 이런 전개로. 아니겠지? 이거 되게 무서운데요? 아, 빼버렸다. 아유, 자꾸 마우스가 나가. 아, 자꾸, 자꾸 빼지 말라고. <laughs> 자꾸 빼지 말라고.
이거 게임이 어떻게 해야 뜨지? 이거는 인식이 안 돼요. 이거 인식이 안 되는데? 됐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 이거 뭔가 기괴하다. 나 쳐다보는데? 뭐야? 뭐야 이게? 점프도 할 수 있고 엔터를 하면은 뭔가 쓸 수가 있대. Here? 정해진 거밖에 못 쓰네요.
Here.
You will kill me. I do agree.
깜짝이야. <laughs> 근데 화면이 안 나오잖아. 잠깐만. 아니. 됐어요. 이게 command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화면이 날아갔는데 정해진 것 중에 하나 할 수가 있거든요. Hug 해볼까?
Hug.
이렇게 하면 얘가 내가 시킨 대로 막 이렇게 움직여. 아, 얘는 너무 무섭게 생겼다. <laughs> 얘네 슬립도 있네.
Sleep.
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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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Kill me.
내가 시키는 대로 다 하는 느낌인가? 아, 약간 기괴한데? 갑자기 <laughs> 튀어오르지 마. 그럼 슬라이드. <laughs> 안무 짤 때 좋을 것 같은데? 나를 돋보이게 하는 그런 걸 할 수가 있어. 그러게 무조건 나만 쳐다보네요. Come하면은 따라오나?
Come.
아, 내가 서있던 대로 가는구나. 아, 근데 기계 팔로우 하면은 따라오겠지?
Follow.
팬미팅인가요?
You will kill me.
<laughs> 자, 저희 팬미팅은 일단은 뭐부터 할까요? 여기 앞으로 가볼까요? 이거 놓치시면은 낙오돼요. <laughs> 여기 뭐지? 여기로 가보자. 이거는 뭐야? 아, 얘네를 시켜가지고 내가 이렇게 이동하는 건가? 맞나 본데? 얘네 떨어진다. 아, 안 떨어져요? 아, 그만 따라와. 그만 따라와.
Stop.
Yes, I do agree.
얘네를 밟고 올라갈 순 없는데? 오픈이 있다, 오픈. 오픈은 근데 안 먹히고. 나르라고 해볼까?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지? Go in. 그래. 아, 푸시 해볼까요?
Push.
아. 오, 신기하다.
오. 야, 일 시키는 느낌이야. <laughs> 지도자가 된 것 같은데요? 서민들이여, 나를 위해 일하라. 민 거야? 이렇게 막 가는구나. 지멋대로 막 이렇게 가네요, 이제. <laughs> 안 시켜도. 얘 움직이는 거 웃기다, 그죠? 여기로 가면 얘네 못 따라오는 거 아니야? 점프해볼까? 점프.
Jump.
막 온다, 온다. <laughs> 막 온다. <laughs> 안 오나? 아, 앞에 와야지 할 수 있나 보다. 그럼 follow를 먼저 하고 여기서 점프를 하면
Follow. Jump.
아닌가? 슬라이드인가?
So
아, 슬라이드구나. <laughs> 왕, 재밌다.
doing this.
<laughs> 이거 웃긴데요? <coughs> 이거 조금 웃긴데? 그럼 이거는 여기서 오픈인가? 아, 또 follow를 먼저 해야 돼? 얘네 다 좋은데 너무 수동적이야. 오, 오. <laughs> 오, 막 밀어버리네, 이거를. 얘들아, 가자. 아, 이거 친구 많아진 느낌이라서 뭔가 좋은데요?
Yes, I do agree.
갑자기 인싸가 된 것 같은 느낌이야. 오, 이거 뭐야? 이거 다 하면은 애들 죽는 거 아닙니까? 아니겠지? 이거 일단 지나가 보자. 어어어어! 어, 나 떨어질 뻔.
Follow.
얘네 오다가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러면은? <laughs> 이거 날아갈 것 같은데? 걷는 거 웃기지 않습니까? 바람 빠진 풍선 같아. 날아갔어. <laughs> 아, 죽으면은 다시 시작하는구나. 아, 뭔지 알겠다. 아, 얘들아, 문을 열어야지.
Follow.
Are we doing this?
이거 어떻게 열지? 아, 이렇게 밀어가지고. 여기 뭐야? 아, 여기로 왔구나. 이걸 안 죽이고 저기까지 가야 되나 본데? 근데 이게 쉽나? Follow랑 stop을 잘 써야 될 것 같은데요?
Stop.
오지마, 오지마. 아이, 떨어지면 어떡해.
Follow.
<laughs> 야, 내가 멈추라고 했잖아. 저기 애들 남아있다. 한 명이라도 살면 되나 본데? 쟤 살아있어, 혼자. <laughs> 뛰어오는 거 봐. 아, 근데 날아갔다. 아. 그래. 뭔 게임인지 대충은 알 것 같아요. 순간이동이라든가 speed up은 못하나요? 그거는 없는 것 같아요. 잘못 눌렀다. 아.
됐어요. 어? 이거 새로 생겼네? 이거는 근데 좀 재밌었다. 이거 한 4점. 이거, 아니, 4점이라기엔 좀 그래. 3점. 그리고 이거는 뭐지? 이건 뭐야? Playful? 이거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스타크래프트잖아. 재밌어 보이는 거 몇 개 가져와 볼까요? 이거랑 Creepy 로봇, 기괴한 로봇 모르겠고, 로봇 포에벌. 2019년에 무슨 일이 있었나? 왜 이렇게 로봇이 집착있지 이때? <laughs> 개발자분 이때 로봇을 되게 좋아했나 본데? 이거는 퍼즐 게임 같고. 이 하울은 뭘까요? 이거 아무리 봐도 하울 아니야? 이거 궁금하다. 뭐야 이게? 이거 아무리 봐도 그 영화 보고 만든 것 같은데 감명받아서? <laughs> 왜 만들었지? 너무 궁금하다. 한번 볼까요? 아, 이것도 게임이 안 떠. 아, 잠깐만요. 이거 아까 전에 그 게임으로 고정이 됐네 이제. 이거 어떻게 띄우지? 아, 됐다. 키 누르니까 되는구나. 여기서 태어났는데요? 집 아닌가? 하울 같은데 진짜? 근데 집 안에 만들다가 말았나봐. 뭔가 그 뼈대는 잘 세웠는데 아니 횡해. 뭐지? 저 앞쪽에 갈 수가 있는데? Firehouse cannon. 오! 뭐야, 미사일 같은 거 날리네? <laughs> 이 게임은 근데 사운드가 없어요. 그리고 벨트. 이거 뭐야? 아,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집을 만들 수가 있나 보다. 그럼 이렇게 점프맵도 만들 수가 있겠네? 이런 식으로? <laughs> 집을 탈출할 수가 있겠는데요? 집에 있는 거보다 이게 더 재밌는데? 바로바로 만드는 점프맵이잖아, 그죠? 근데 안 죽었다. 오잉?
난 집보다 그냥 걷는 게 더 재밌는데? 총도 있어. <laughs> 총 왜 있어? 아, 집을 움직일 수가 있구나. 아, 여기 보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움직일 수가 있네. 근데 이 표지 사진은 하울 같았는데 들어와 보니까 막상 그냥 움직이는 탱크 같은 <laughs> 느낌인데? 그냥 그게 다야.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앞에서 막 날 때리는데? 아, 이거랑 싸우는 거야? 저 집을 끌고 와서? 왜 싸워야 되죠? 이거 뭔데? 이거 뭐냐? 잡지는 못하는 것 같은데? 그만 때려. <laughs> 이 체력 시스템이 구현이 안 됐나봐요. 근데 사운드가 없어가지고 너무 심심하다, 이거. <laughs> 일단 이런 게임인가봐요. 제 소감은 이거는 집을 있는 것보다 오픈 월드가 더 재밌었어. 이거 3점. 밖에 돌아다니는 거는 참신했어. 아니, 또 로봇이야. 로봇이 몇 개야. 이거 개발자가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 이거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 이것도 아까 전에 그 하울 초기 단계 아니야? 똑같은데? <laughs> 오션 플레인. 이거는 뭔지 알 것 같죠? 날아다니면서 앞에 있는 거 쏘는 거. 에어십 2까지 있어? 1도 완성 안 했잖아. 왜 2까지 만들었어? <laughs> 이거는 뭐야? 이거는 해보고 싶다. 이거 뭘까요? 레이튼 교수 마을 주민 같은데? 레이튼 교수 아니야? 교수님 모자잖아. 똑같은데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좀 재밌을 것 같다. 레이튼 모자도 저리 길었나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 게임 화면이 또 안 떠요. 미치겠다. 제발 게임을 하게 해줘. 아! 엑스박스로 하는 거구나. 엑스박스 컨트롤러로 하는 게임이야. <laughs> 컴퓨터로 만드는 것도 다 안 만들어 놓고 세상. 1점. 엑스박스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플스를 갖고 있을 수도 있잖아. 이거 1점. 뭐 없나?
Medial, 아, 뭐라고 했지? Medieval America. 이거 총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쏘는 것 같은데? 아, 플스는 플스 콘솔이 따로 있다고요? <laughs> 어? 또 Psychic이야? Psychic presentation. Can you psychics everything? 뭐지 이거? 이거 딱 보니까 개발자가 이 사이킥이랑 로봇에 빠진 시기가 있나 보다. 어떨 때는 사이킥에 빠졌고 또 나중에 로봇에 빠져가지고 게임들을 다 그걸로 만들어놨어. <clears throat> 이거는 엑스박스 아니겠지? 이거는 뭐야? 아, 이것도 게임이 안 떠. 아, 이거 뭔지 알겠다. 게임이 안 떠가지고 이걸로 하면 뜨나? 안 바뀌네. 아, 됐다. 이거 제목이 프레젠테이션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 PPT야. 윌리엄 리럴드는 누굴까요? 저는 이렇게 일했습니다. <laughs> 개발자 자기소개 같은 거. 이거를 어떻게 만들었는가도 써놨어. UI? 당신은 뭐야 이게? Spawn. Thanks for coming to my talk. <laughs> 아, 이게 뭔데? 뭔데 이게? 어쩌라는 건데? <laughs> 어쩌라는 거야? 됐어. 별로야. 너무 만들다가 말았어. 약간 느낌이 그거예요. 그 구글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아니 플레이스토어지 맞다. 거기서 이렇게 그 게임 다운받아가지고 하다가 중간에 광고 나오잖아요. 그 광고 이렇게 봤을 때 조금 조금씩 미니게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임들 모아놓은 것 같아. 딱 그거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딱 그 부분. 근데 그거는 완성이라도 됐지 이거 완성도 안 돼가지고 그냥 개발 단계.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laughs> 그죠? 광고에서 많이 본 그 게임들 내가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게 단가? 뭔가 생각보다 근데 정말 미니게임 모음집 같았어.
이게 단가 봐요. 아, 이러면 바로 꺼지는 거야? 아, 그렇구나. 너무 만들다가 말았다 근데. <laughs> 일단 마우스가 자꾸 나가서 너무 짜증나. 이거 그리고 껐다 켜도 여기네요. <laughs> 그냥 게임만 하라 그거구나. 근데 이런 방에 갇혀가지고 맨날 게임만 하라 그러면 난 뭔가 좋을 것 같긴 한데 게임이 재밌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옛날에 유행했던 그거 아닙니까? 방에 가둬놓고 1억 줄 테니까 1년 동안 게임만 해라. 그거랑 똑같지 않나? 뭐 아무튼 랜드폴 아카이브란 게임이었습니다. 개발자분이 만들다가 만 게임들을 모아놨다고 하는데 미니게임 모음집 같아가지고 짧게 짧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몇몇 게임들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언젠가는 개발자분이 완벽한 게임을 내줬으면은 합니다. 뭔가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